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대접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유대인들과 나눈 대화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말씀하셨고 또 당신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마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요. 사십팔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사마리아 사람이라 혹은 귀신이 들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금 더 확장을 시켜보면 사실 이 요한복음 육 장부터 계속해서 되어져 왔, 이제 나타난 말씀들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사십구 절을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무시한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성경에 우리 하나님을 무시한다, 예수님을 무시한다 이런 표현은 여기가 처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무시당하는 거 싫어하지요. 무시당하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는 무시당하는 것을 싫어하는데 우리 하나님을 혹은 예수님을 무시한다면 그것은 합당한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아서 예수님을 무시했다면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의 모습에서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을 나의 참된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 그렇게 부르는데 주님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님이라는 뜻 아니겠어요? 근데 말로는 예수님을 주인님이라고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는 내가 내 삶의 주인 노릇을 하면 그것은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예배를 하지요. 근데 우리가 예배를 우리의 삶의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로 놓지 아니하면 그것은 우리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을 무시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예수님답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인정하고 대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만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앞에 나타나셔서 너 나를 지금까지 무시했니? 아니면 얼마나 나를 참된 삶의 주인으로 구세주로 모시고 살았니? 라고 대답 물어보신다면 우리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을 성령님을 무시하지 않고 그분들을 하나님은 하나님답게 예수님은 예수님답게 정말 성령님은 성령님답게 그렇게 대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유일하고 참된 신이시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 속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 삶 속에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분들을 무시하는 것이 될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내 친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아요. 내가 무슨 말을 하는데 분명히 듣긴 들었는데 별로 존중해주지 않고 따라주지 않습니다. 뭐 조금 속된 말이기는 하지만 요즘은 말을 씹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만약 내 말을 누가 씹는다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성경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존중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아주 속된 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씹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우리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셈이 될 겁니다. 우리가 예배 생활을 하고 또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거나 할 때도 다 마찬가지 하나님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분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무시하는 거 안 좋잖아요. 그죠? 우리가 예수님을 무시하면 안 되죠. 우리 하나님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가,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나에게 좋으신 분이신가, 이것을 바르게 알고 그분들을 높이고 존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우리 가정 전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가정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 굉장히 기뻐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 우리 가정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가정 예배도 드리고 가정 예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시다. 그래서 우리 가정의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인정하고 대접하고 결코 그분을 무시하지 않는 그런 우리 가정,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무시하지 않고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인정하고 대접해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을 주님답게 대접하고 인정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나의 모든 삶을 드려 우리의 가정의 모든 것을 다 드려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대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